안녕하세요. 혹시 직장에서 누군가 중요한 자리에서 물러난다고 할 때 뭐라고 표현하시나요? Fired나 quit 말고 뭔가 더 전문적인 표현이 필요할 때가 있죠. 바로 그럴 때 쓰는 표현이 step down입니다. 오늘 이 시간에는 step down을 비즈니스 상황에서 얼마나 세련되게 쓸 수 있는지 건설부터 프로젝트 관리까지 실제 사례를 보면서 확실하게 익혀보겠습니다. 준비되셨죠?
좋습니다. 자, 그럼 먼저 step down의 정확한 의미부터 짚어보고요. 이어서 건설, 엔지니어링, 그리고 프로젝트 관리 분야에서는 이걸 실제로 어떻게 사용하는지 생생한 예문들로 확인해 볼게요.
Step down에서 가장 중요한 건 바로 자발성이에요. 그러니까 중요한 직책에서 스스로 물러난다는 뜻이죠. 이건 강제로 해고되는 거랑은 완전히 다른 개념입니다. 본인 의지로 결정하는 거라서 보통 부정적인 느낌 없이 중립적이거나 심지어 긍정적으로도 쓰여요. 리더십을 교체하거나 역할을 인수인계할 때 공식적으로 알리기 정말 좋은 프로페셔널한 표현입니다.
네, 그럼 첫 번째 분야로 가볼까요? 건설업계에서는 step down이 어떻게 사용되는지 구체적인 예문으로 바로 확인해 보겠습니다.
After completing three consecutive rail projects, the site director decided to step down and mentor younger supervisors. 자, 이 문장을 한번 보세요. 세 개의 철도 프로젝트를 연달아 성공적으로 끝낸 현장 감독이 자리에서 물러나서 이제는 후배들을 멘토링하기로 결정했다는 내용이죠. 이건 그냥 그만두는 게 아니에요. 자신의 성공적인 경험을 다음 세대에 물려주는 아주 긍정적이고 존경스러운 리더십의 전환을 보여주는 멋진 예시라고 할 수 있습니다.
The safety manager announced that he would step down after the commissioning phase to take a regional compliance role.
안전관리자가 시운전 단계라는 아주 중요한 프로젝트 단계가 끝난 후에 물러나서 지역 규정 준수라는 새로운 역할을 맡겠다고 발표했다는 뜻입니다. 이렇게 step down은 프로젝트의 특정 단계가 마무리되는 딱 그 시점에 맞춰서 계획된 인사 이동을 알릴 때 아주 유용하게 쓰이죠.
The lead foreman stepped down from his position due to health concerns, but continued supporting the project as a consultant. 이 예문은 아주 흥미로운 점을 보여줘요. 첫째, step down의 이유가 건강 문제 같은 개인적인 사유일 수 있다는 것. 그리고 둘째, 물러난다고 해서 프로젝트에서 완전히 손을 떼는 게 아니라는 점이죠. 직책은 내려놓지만 컨설턴트로서 자신의 경험과 지식을 계속 기여하는 이런 유연한 역할 전환을 아주 잘 보여줍니다.
The contractor's managing partner steps down once the joint venture reached final handover.
조인트 벤처가 최종 인수인계라는 목표를 달성하자마자 운영 파트너가 물러났다는 내용입니다. 이건 뭐 비즈니스 협약이 성공적으로 마무리되는 시점에 맞춰서 아주 깔끔하게 이루어지는 계획된 리더십 교체의 전형적인 모습이라고 할 수 있겠네요.
When the project's first phase ended, the original superintendent stepped down, allowing a new manager to oversee phase two.
프로젝트의 1단계가 끝났을 때 기존의 현장 책임자가 물러나고 새로운 관리자가 2단계를 맡게 되었다는 의미입니다. 이처럼 프로젝트의 단계가 바뀔 때 책임자를 교체하고 인수인계하는 상황을 아주 명확하게 설명할 수 있는 표현입니다.
좋습니다. 다음 섹션으로 넘어가 보죠. 이번에는 엔지니어링 분야에서 step down이 어떻게 적용되는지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The chief structural engineer stepped down after 15 years of service, handing over all design responsibilities to her deputy. Chief structural engineer stepped down after 15 years of service, handing over all design responsibilities to her deputy. 15년간 근무한 수석 구조 엔지니어가 물러나면서 모든 설계 관련 책임을 자신의 부책임자에게 넘겨주었습니다. 오랜 기간 헌신한 리더가 은퇴하거나 새로운 도전을 위해 떠나면서 후임자에게 모든 걸 원활하게 인계하는 아주 이상적인 승계 과정을 보여주는 예시죠.
The lead designer stepped down from the project after the concept stage to focus on other international tenders.
수석 디자이너가 프로젝트의 컨셉 단계까지만 참여하고 이제 다른 국제 입찰에 집중하기 위해 프로젝트에서 물러났다는 뜻입니다. 그러니까 한 전문가가 자신의 역할이 끝난 특정 단계에서 빠져나와서 자신의 핵심 역량을 더 우선순위가 높은 곳에 투입하는 아주 전략적인 움직임을 나타낼 때 쓸 수 있는 거죠.
Once the detailed design package was approved, the senior consultant stepped down and transitioned into an advisory role. 상세 설계안이 승인되자마자 시니어 컨설턴트는 실무에서 한 발 물러나서 자문 역할로 전환했습니다. 이 문장은 주요 milestone이 달성된 후에 직접적인 업무 부담이 큰 역할에서 좀 더 넓은 시야를 가지고 조언해주는 역할로 바뀌는 상황을 아주 잘 보여주고 있습니다.
엔지니어링 매니저가 회사 구조조정에 따라서 직위에서는 물러났지만 기술 검토는 계속 지원하기로 했다는 내용입니다. 이처럼 조직 개편 같은 외부적인 변화 때문에 직책이 바뀌더라도 그 사람의 전문성과 경험은 여전히 조직의 귀중한 자산으로 남을 수 있다는 점을 보여주는 좋은 예시네요.
After successfully implementing the BIM standards, the coordinator stepped down, passing leadership to a newly certified model manager. BIM 표준을 성공적으로 도입한 후에 담당 코디네이터는 자리에서 물러나고 새로 자격증을 딴 모델 관리자에게 리더십을 넘겼다는 겁니다. 특정 과업을 완수한 전문가가 자기 임무를 다 마치고 다음 단계에 더 적합한 리더에게 자리를 넘겨주는 아주 자연스러운 흐름을 나타내죠.
자, 어느덧 마지막 분야입니다. 프로젝트 관리, 즉 PM 영역에서는 이 표현이 얼마나 유용하게 쓰이는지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The PM stepped down after achieving substantial completion, allowing the successor to manage the warranty phase.
프로젝트 관리자 PM이 실질적 준공을 달성한 후에 물러나서 후임자가 하자 보증 기간을 관리하도록 했다는 뜻입니다. 프로젝트의 큰 흐름이 건설에서 유지 보수로 넘어가는 이런 논리적인 시점에서 책임자를 교체하는 상황을 아주 명확하게 전달해 줍니다.
Following the client's reorganization, the original project manager stepped down so that a new PM could align with revised objectives.
고객사가 조직 개편을 하면서 기존 프로젝트 관리자는 새로운 PM이 변경된 목표에 맞춰서 일을 할 수 있도록 자리에서 물러났다는 내용입니다. 그러니까 고객의 요구 변화 같은 외부 요인이 프로젝트 리더십 교체의 직접적인 원인이 될 수 있다는 걸 보여주는 아주 중요한 예시라고 할 수 있어요.
Once the expansion project was approved, the interim PM stepped down, handing over responsibilities to a permanent replacement.
확장 프로젝트가 승인되자마자 임시 PM은 물러나고 정식 후임자에게 책임을 인계했습니다. 이건 아주 흔한 상황이죠. 프로젝트 초기나 공석 기간 동안 임시로 직책을 맡았던 사람이 정식 담당자가 오면서 자연스럽게 물러나는 경우를 말합니다.
The project sponsor publicly thanked the outgoing PM, who stepped down after 5 years of continuous service on the corridor upgrade.
프로젝트 스폰서가 해당 도로 개선 사업에서 5년간 헌신하고 물러나는 PM에게 공개적으로 감사를 표했다는 내용입니다. 이 문장을 보면 step down이 장기간의 성공적인 기여를 기리는 아주 긍정적이고 공식적인 맥락에서 사용될 수 있다는 걸 잘 알 수 있죠.
The PM decided to step down at the end of the fiscal year to take on a corporate role in project governance. 그 PM은 회계연도가 끝날 때 물러나서 회사 차원의 프로젝트 거버넌스 역할을 맡기로 결정했다는 뜻인데요. 여기서 핵심은 step down이 종종 경력 발전의 한 과정이라는 거예요. 특정 프로젝트 역할에서 더 넓은 시야를 가진 본사 직책으로 이동하는 긍정적인 커리어 전환을 의미하기도 합니다.
지금까지 정말 다양한 예문들을 살펴봤는데요. 이제 step down이라는 표현의 핵심적인 특징들만 딱 모아서 다시 한번 정리해 보겠습니다. 이것만 기억하시면 됩니다.
첫째, a voluntary action. 이건 스스로의 결정에 따른 자발적인 행동이고요. 둘째, often neutral or positive in tone. 보통은 중립적이거나 긍정적인 뉘앙스로 사용됩니다. 셋째, signals a leadership change. 리더십의 변화나 교체를 의미하죠. 넷째, common at project milestones. 프로젝트의 주요 단계가 끝나는 시점에 자주 쓰이고요. 마지막으로 involves handing over responsibility. 책임과 권한을 후임자에게 인계하는 과정을 포함한다는 것 꼭 기억하세요. 자, 이제 여러분의 비즈니스 현장에서 step down을 자신 있게 사용할 준비 되셨나요? 다음번에 동료의 역할이 바뀌거나 자신의 커리어 전환에 대해 이야기할 때 오늘 배운 내용을 활용해서 한층 더 프로페셔널하게 소통해 보시길 바랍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